안녕하세요. 사이버트럭의 충전 포트는 어디에 위치할까요? 테슬라의 다른 모든 차량들은 동일한 위치에 충전 포트가 존재합니다. 테슬라는 이미 후면에 충전 inlet을 설치하는 데 익숙했습니다. 이전 4개의 모델 모두 브레이크 등 옆쪽에 동일하게 충전 포트가 위치하고 있는 반면 사이버트럭은 구조가 조금 다르기 때문에 어디에 위치할까 한 번쯤 궁금해하기도 했습니다. 최근 슈퍼차저에서 충전 중인 사이버트럭이 목격되어 현재 나온 알파 프로토타입의 충전 포트와 기존 컨셉 버전과의 충전 포트 위치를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. 사이버트럭의 어떤 버전에 어떤 형식이 최종적으로 포함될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. 테슬라는 프로토타입의 스테인레스 스틸 외골격 본체에 따로 구멍을 만드는 것을 피하려고 했습니다. 또한 사이버트럭이 얼마나 빠른 속도로 충전될지도 현재는 알 수 없지만 슈퍼차저의 최대 수준인 V3 버전의 250kW 이상의 속도가 될 가능성이 높고 trim별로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200kWh 이상의 큰 배터리가 장착될 것으로 예측됩니다. 소문에 따르면 테슬라는 V3 supercharging 출력을 324kW로 높이고 향후 더 높은 전력을 제공하게 될 V4 버전도 도입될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. 사이버트럭의 출시가 2023년으로 연기되어 나머지 세부사항을 마무리할 시간은 충분합니다. 우선 2022년 올해는 테슬라는 기존 모델, 특히 텍사스와 독일에 있는 두 개의 신규 공장에서 모델 Y 생산을 확대하는 데 집중할 계획입니다.